제가 그림 시작한 지 일 년도 안 됐는데 입시미술이라서 대학을 가야 되는데 그림체가 없어서 만들려고 모작을 해도 따라 그리지만 잘 안 되더라고요. 학원쌤도 만들어야 한다고 하시는데 제가 일찍 시작했으면 천천히 모작하겠지만 삼 개월 안에 쇼부를 봐야 돼서 급하게 만들 수 있는 그림체가 있는지가 궁금합니다. 지금 모작을 좀 해보셨다고 했던 거는 어떤 작가분 거 하고 계신 거예요? 왜냐면 이제 그림체를 만든다고 했을 때 처음에 참고를 하신다고 했던 그 작가분? 음, 게 뭔지? 그러면 어떤 그림체로, 왜냐면 만화도 진짜 다양한 그림체가 있어서 정말 실사체에 가깝게 저희 반에도 그리는 친구도 있고, 그리고 어떤 친구는 툰체라고 해야 되나? 사등신? 이렇게 해서 그리는 비율도 그렇게 잡고 그리는 친구들도 있고, 또 어떤 친구들은 한 오, 육 등신? 사실 입시 한만화 한다고 하면 한 오 등신이 제일 많은 것 같긴 해요. 거의 소년 만화 느낌의 비율이 제일 많은데, 음, 어떤 노선으로 잡고 계신지. 음, 가비지 타임. 가비지 타임도 그렇고 슬램덩크도 그렇고 다 너무 등신 비율도 크고, 그리고 그냥 드로잉이 잘 되는, 실력이 바탕이 돼야 되는 그런 그림이거든요. 그 판다님이 얘기하신 그 다른 한 분은 모르지만 나머지 두 분은 그냥 기본기가 좋은 작가들? 어, 그래서 입시 그림체로 참고를 하기에는, 만약에 참고를 한다 그러면 잘 그리는 것을 참고한다? 참고하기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형태력이나 이런 것들이 아무래도 일 년 안에 완성하기에는 사실 쉽지 않잖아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개인적으로 추천을 하는 작가가 몇몇 있거든요. 요츠바랑 작가님, 요츠바랑이랑 그 다음에 충사 작가님, 요 작가님들인데, 어, 그림체가 어떻냐면 잠시만요. 아, 이미지로 보여드릴게요. 어, 요것도 괜찮아요. 이 고양이가 서쪽으로 향하면 요건데 그림체가 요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어렵지 않아요. 이 작가분 거 추천드리고, 고양이가 서쪽으로 향하면은 일상물이라서 조금 더 입시에 참고하시기에 더 좋을 거고, 이분이 연출을 정말 정말 잘하세요. 가독성이 정말 미쳤거든요. 어, 톤 쓰는 방식도 이런 식으로 그레이 마카로 치면 한 삼 번에서 사 번 톤 정도의 명도로만 들어가기 때문에 블랙이랑 화이트 대비도 세고, 그래서 연출 참고하시기에도 좋고 그림체도 괜찮고, 그리고 기본기가 되게 좋은 작가분이셔서 참고하기에 되게 좋고요. 그 다음에 요츠바랑도 일상물이거든요. 일상물이고 배경이 이런 가정집이고 아이도 나오고 성인도 나오는 이제 그런 만화라서, 그러니까 그림만 보면 그냥 귀염귀염한 느낌이거든요. 근데 형태가 다 잘 맞아요. 단순하게 그려진 기본기가 좋은 이제 그런 작가고, 배경도 너무너무 잘 그리시고 이분도 연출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가독성이 좋은 작가분이시거든요.
그레이 마카를 사시면 열두 색 기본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면 명도 단계를 나눴을 때 블랙이 있고 화이트가 있고 그 중간 단계를 만드는 여러 가지 톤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면 마카에서 한 칠 번, 팔 번 톤은 짙은 차콜색에 가까운, 그러니까 요런 정도의 색이라고 하면 마카 한 삼 번, 사 번 톤은 그러니까 이 번에서 사 번 정도 톤인데 그 정도 톤은 요 정도의 밝기거든요. 그래서 만화 하신다면 이 명도 조절이 되게 생명일 거예요. 기본 드로잉 연출 다 좋지만 색을 무슨 색을 쓰든지 간에 요 톤의 대비가 어떻게 잘 이루어지고 있느냐, 그게 굉장히 중요한데, 만화를 참고를 할 때 많이 생각보다 놓치는 게 뭐냐면 이 톤 대비를 많이 놓치거든요. 근데 내가 참고한 작가가 애초에 이런 톤 대비를 잘 쓰는 작가라고 하면 내가 참고하는 그림대로만 쓰면 톤이 잘 맞는 거죠. 그래서 그림의 주목도가 확 떨어진다. 그러면 톤 대비를 높이는 거. 그러니까 색을 높이는 게 아니라 톤을 높이는 거. 그러니까 그림을 그린다고 했을 때 우리가 대비를 높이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판다님도 아마 학원에서 배우셨을 텐데 대비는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대비의 삼 요소라고 들어보셨죠? 대비의 삼 요소 중에 명도 대비가 있고 채도 대비가 있고 그 다음에 크기 대비가 있고, 요렇게 대비가 세 개가 있는데 만화 같은 경우는 연출 들어가고 컷도 쪼개져 있고 이렇다 보니까 방식은 다 학원마다 다를 거예요. 근데 기본적으로 크기 대비는 대체로 연출에서 많이 채워 먹는 느낌이라고 하면 채색은 이제 여기서 가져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대비를 명도랑 채도에서도 가져가야 되는데 만화에서 사실은 색보다도 더 중요한 건 저는 명도라고 보거든요. 예전에 청강대 교수하고 지금 이제 김영란법 때문에 지금은 안 하지만 예전에 그 김영란법이 생기기 전에 그 청강 교수 초청을 해서 얘기를 좀 들었던 적이 있었어요. 색이 얼마나 중요할까요? 이제 그런 얘기를 많이 물어봤거든요. 근데 색도 색이지만 색을 잘 쓰는 것보다는 명도가 정말 중요하다. 자, 그런 얘기를 많이 하셨어요. 어, 그래서 요렇게 밝은 톤에서 톤을 끝내고 블랙이랑 화이트를 적극적으로 쓰는 거를 아까 말씀을 드렸던 건데, 아까 보여드렸던 만화 작가분들이 대체로 톤을 많이 안 쓰세요. 그 만화 작가분들도 각자 표현하고 싶은 방식이 있잖아요. 추구하는 추구미라고 해야 되죠. 근데, 근데 요런 식의 톤을 많이 쓰는 작가분들이 있거든요. 요런. 근데 기본적으로 입식한 만화에서는 대비가 생명인데 특히 명도 대비가 생명이고, 내가 그림에 대한 기본적인 틀, 그러니까 참고할 수 있는 교과서 같은 그런 그림이 아직 확정이 안 돼 있다면 더더욱이나 애초에 작가를 고를 때부터 완성형 작가를 고르는 게 좋아요.
그림체는 이거 참고하고 연출은 이거 참고하고 톤은 이거 참고하고 색은 이거 참고해야지 이런 식으로 다 분산시킬 게 아니라 삼 개월밖에 안 남았잖아요, 지금. 다른 거를 다 원하는 대로 하나하나 구석에서 구석에서 가져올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연출도 좋은데 명도 대비도 좋고 인체도 탄탄하고 배경도 잘 된 그런 작가 중에서 조금 더 일상물에 가까운 작가를 찾는 게 좋은 거죠. 요 두 작가분이 이제 그런 면에서 보시면 보이겠지만 톤이 그렇게 톤을 많이 쓰시는 분이 아니에요. 거의 다 이제 밝은 중간 톤 위주로만 톤을 쓰고 펜터치나 이런 거 위주로 쓰는데 이분 거는 이제 배경은 너무 그 타이트하게 들어가는 작가라서 출판 만화인 건 감안을 하시고 여기서 어떤 부분은 빼고 해야겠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스크린톤을 뺀다든지 펜선 묘사를 이거보다 좀 적게 쓴다든지 요 정도는 되겠지만 기본적으로 연출 방식이나 이런 것들은 다 좋기 때문에 참고하시기에 괜찮을 거예요. 그래서 말씀드렸던 톤은 그 얘기였습니다. 그래서 어, 만약에 뭘 참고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신다면 요츠바랑 작가분 거랑 그 다음에 아까 설명드렸던 고양이가 서쪽으로 향하면, 이걸 추천드리는 이유는 이 두 분 다 기본기가 굉장히 좋고 이분들도 되게 잘 그리세요. 근데 앞서 맨 처음 고르셨던 가비지 타임, 그 다음에 그 슬램덩크보다 승부를 연출과 분위기, 그 다음에 스토리 이런 걸로 조금 더 매력을 더 보여주는 그런 만화이기 때문에 기본기는 좋은데 드로잉이 엄청 막 유려한 그런 스타일은 아니에요. 탄탄하게 그려진 그림이긴 하지만. 그래서 참고를 한번 요런 걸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